자, 이 시간에는 위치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도형에서 위치관계인데요. 이렇게 점과 직선, 점하고 직선, 그 다음에 점하고 평면, 그 다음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자, 이걸 먼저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첫 번째, 점과 직선, 점과 직선. 직선 하나하고 점 하나하고의 어떤 그 위치에 있는지, 그걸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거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직선이 이렇게 있고, 직선 하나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네, 점이 여기가 있을 수도 있고, 자, B라는 점은 여기가 있고, 자, C라는 점은 여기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파란색은 지금 직선이에요. 예. 그때 이 A는 이 파란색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있잖아요. 이 A가. 그러면 이때는 뭐라고 그러냐? A는 직선 위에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서 이 위라는 거. 그러니까 위는 우리가 보통 어떤 선을 다 그어놓고 여기는 위에 있고 여기는 아래에 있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수학에서는 이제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수학에서는 이렇게 직선이 있을 때 그 직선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직선 위에 이렇게 직선에 위치하고 있을 때 이걸 위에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 B는 뭐라고 말하고 C는 지금 C도 이 L하고 상관없는 공간에 있잖아요. 자, 이렇게 말할 때 이 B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직선 밖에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B는 직선 밖에 있다. 이걸 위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B는 직선 밖에 있다. C는 어떠했어요? C도 어때요? B와 C는 직선 밖에 있습니다. 직선 밖에. 네, 직선 위에 있다와 직선 밖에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걸 꼭 알아두고요. 이번에는 이제 주어를 점으로 두지 않고 이제 주어를 직선으로 주운다면, 직선이, 특히 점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직선이 이렇게 직선이 그어지는데 이때 이렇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직선 L은 점 A를 지난다 그렇게 표현해요. 지난다. 많이 앞으로는 많이 표현할 겁니다. L은 A를 지난다. 결국 A는 직선 위에 있다는 표현이나 L이 점 A를 지난다는 표현은 결국 같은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있을 때만 이 말을 써먹을 수 있겠죠. 이런 표시가 있을 때, 이게 직선이고 이게 이렇게 점이 있을 때 이 점은 직선 위에 있다 그렇게 표현하고, 또는 직선은 이 점을 지난다 그렇게 표현하고, 이게 위에 있다는 말과 지난다는 말은 똑같다는 걸 이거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앞으로 도형 공부할 때 언제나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럼 이제 B하고 C는 아까 점을 주어라고 봤을 때 BC는 직선 L 밖에 있다 그렇게 표현한다 그랬죠. 그러면 이번에는 직선 L을 주어로 표시한다면 L은 BC 어때요? B하고 C를 B나 C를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해야 맞겠죠. 예, 지난다와 지나지 않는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아주 기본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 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점과 평면의 위치관계입니다. 점과 평면 두 번째 거 위치관계. 자, 이건 이제 이번에는 평면이 있어요. 평면이. 자, 이렇게 평면이 있는데, 자, 이걸 평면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평면 P라고 표현을 해보죠. 이 평면이 있는데, 자, 직선 A가, 점 A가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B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자, 무슨 말이냐. 우리 종이를 이렇게 A4 용지를 생각을 했을 때 이 A4 용지에 점이 찍어져 있는 경우고, B는 어때요? 공중에 떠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A4가 있는데 점은 이렇게 위에가 있는 그런 경우를 말하는 거죠. 자, 이럴 때 뭐라고 말하냐. 자, 이거는 또 A는 평면 위에 있다. 즉 A4 용지가 있고 그 A4 용지에 이렇게 여기에가 이렇게 점이 딱 찍어져 있으면 이걸 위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지, 이렇게 평면이 있는데 점이 여기 위에 이렇게 해서 떠 있다. 그러면 이 떠 있는 것을 위에 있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위에 있는 거는 또 아까 직선 마찬가지로 어떤 표현을 쓰냐면 밖에 있다, 밖에 있다, 위에 있지 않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 B는 평면 P 위에 있지 않다 그렇게 표현을 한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또 이번에는 위에 마찬가지로 평면을 주어로 삼았을 때, 자, 똑같은 표현은 뭐라 하냐면 이 평면하고 이 점하고의 관계. 그럼 어쩌면 이 평면은 지금 A라는 이 점이 아까 이 A4 용지에 이렇게 점이 찍어져 있는 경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라 하냐면 평면 P는 점 A를 포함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포함한다. 평면 P는 점 A를 포함한다. 그럼 점 B는 뭐라고 말해요? 알겠죠? 예, P는, 평면 P는 점 B를 어쩐다? 포함하지 않는다. 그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평면에서의 두 직선입니다. 세 번째. 평면에서의 두 직선. 평면에서의 두 직선. 자, 만약에, 자, 평면, 한 평면인, 이 평면에 우리는 그냥 A4 용지 하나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평면 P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때 첫 번째는 저 직선이 있는데 하나의 직선은 이렇게 그려졌고 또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봐요. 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즉, 제가 어떻게 그렸냐 하면은 L과 M이 평행하게 그었어요. 만나지 않는. 이리 쭉 더 가고 여기 M도 쭉 가더라도 절대 만나지 않는 선. 예. 그러면 이럴 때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죠? 평행한다. 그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이때는 L과 첫 번째 L과 M은 평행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 평행할 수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이렇게 평면이 있는데, 이렇게 평면이 있는데, 평면 P가 있는데, 여기에 두 개의 직선을 제가 무심코 그렸는데, 자, 이렇게 그렸다. 자, 제가 그리는 이 그림 L과 M은 지금 선분이 아니라 직선입니다. 자, 일부러 이렇게 조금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그었어요. 그러면 직선 L은 이렇게 생겼고 직선 또 하나의 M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둘이 어째요? 교차가 안 하죠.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서요? 이거는 선분이 아니라 직선이니까 L도 쭉 끝없이 연장할 거고 M도 쑥 끝없이 이렇게 연장할 거잖아요. 결국 어떻겠어요? 만나겠죠. 예. 이게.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직선 L과 이 직선 M이 어째요? 만나요. 만나는데 몇 개의 점에서 만날까? 그걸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자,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만났어요. 몇 개의 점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딱 이 한 점입니다. 그럼 멀리 가버릴 것이고 이것도 멀리 가버릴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하냐면 한 점에서 만난다. 그렇게 말해요. 자, 두 번째 그림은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또 어떤 경우가 또 한 가지 더 있냐면, 자, 이게 평면입니다. 자, 평면 P입니다. 자, 제가 무심코 L과 M이라는 두 개의 직선을 그렸는데, 자, 이렇게 그렸어요. 지금 먼저 그은 L하고 나중에 또 무심코 그린 M하고 두 개가 어때 버려요? 겹쳐버리죠. 이런 경우도 생겨요. 이럴 때는 이거 만나요, 안 만나요? 만나죠. 이것도 만나고 이것도 만나는데 다른 점은 뭐예요? 이것은 오로지 이 한 번 만나고 안 만나지만 이거는요, 계속 만나요. 모든 점이 다 만나요. 그렇죠? 예, 만나긴 두 개의 그림이 이것도 만나고 이것도 만나고 하는데 이것은 한 점에서만 만나고 영영 만나지 않고 이것은 모든 점에서 만나게 돼 있다. 자, 이런 경우를 뭐라 그러냐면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한다. 그렇게 말한다. 즉 일치한다는 것은 똑같은 말로 어떻게 해석한다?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난다. 자, 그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대충 지금 점하고 직선, 점하고 평면, 그 다음에 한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관계, 이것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설명을 들었어요. 네, 문제를 간단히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 자, 평행사변형 그러면은 우리가 뭐 초등학교 때 배운 실력으로만 보더라도 평행사변형은 요놈하고 요놈이 평행하고 요놈하고 요놈이 평행한 게 평행사변형이죠. 자, 평행사변형의 진짜 어떤 정의라든지 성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음 도형에 나오게 됩니다. 그때 배우게 되고요. 일단 이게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어요. 자, 그때 뭘 물어봤냐면 변 AB, 여기 있는 이 AB, 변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을 모두 구해라 그랬어요. 이 빨간색 이 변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거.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 평행사변형은 지금 변이 몇 개 있는 게 평행사변형이면 4개가 있어요. 4개. 자, AB 있죠, BC 있죠, CD 있죠, DA 있죠. 이렇게 4개가 있어요. 자, 이 4개 중에 자, 4개를 모두 봐야 됩니다. 자, 먼저 이 AB 먼저 봅시다. AB는 이 빨간색 선하고 어쩐다? 일치하죠. 일치.
겹쳐버리죠. 자, BC는 AB하고 어쩐다? 어때요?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변 BC는 AB하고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이변이죠. 자, 이변 CD는 여기 있는 AB와 어쩐다. 이 사각형 자체가 뭐니까? 평행사변형이니까 요것하고 요것하고는 절대 안 만나죠. 그럼 어떤 관계? 예, 평행한 관계가 되죠. 평행한 관계. 그 다음에 AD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습니다. 이 AD하고 이 빨간색하고는 어때요? 어디서 만나죠? 어디서요? 점 A에서 한 군데서 만나죠. 그래서 변 AD 이렇게 해서 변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은 바로 BC와 AD 이 두 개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두 번째, 이번엔 이 AB와 평행한 변을 찾아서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라 그랬어요. AB하고 평행한 거 아까 뭐였어요? DC. DC라고 해도 되고 CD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걸 기호를 사용하라 그랬으니까 자, 변 AB 그 다음 변 DC 하고 평행하다 이렇게 표현해요. 뭐 이걸 CD라고 해도 맞습니다. 이걸 CD라고 해도 똑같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지금 그 위치관계는 이제 점점 그 복잡해지면 상당히 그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정의를 제대로 알고 넘어가면 그렇게 헷갈리지 않는 것이 될 것이니까 처음부터 잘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